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일어나길 기원합니다. 클로바 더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치금이란 수시모집에 합격한 자가 해당 대학에 등록할 것인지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합격 후 신입생 등록금 총 납부금액의 10% 이내에 해당하는 일부를 납입하는 금액입니다. 수시모집에서 합격하고도 예치금을 납부하지 않은 경우 합격이 취소됩니다. 수시모집 합격자의 예치금 등록은 정식 등록으로 간주합니다. 수시모집에 복수로 합격한 자는 등록 기간 내에 한 개 대학에만 등록하여야 합니다. 다수의 대학에 예치금을 납부한 수험생은 지원 위반자로 처리하여 합격 사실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수시모집에서 합격한 대학에 이미 등록한 자는 다른 대학의 수시모집에 충원 합격하여 그 대학에 등록하고자 할 경우에는 먼저 등록한 대학을 포기한 후 충원 합격 대학에 등록해야 합니다. 기존에 합격한 대학의 등록 포기 신청서 및 등록금 환불 신청서 등을 제출한 후 충원 합격한 대학에 예치금을 납부하면 환불 여부와 상관없이 이중 등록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중 등록 금지는 동일 학년도 기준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대학 재학생이 수시 모집에 합격해서 예치금을 납부하였더라도 이중 등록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대학 등록금에 관한 규칙 제6조 제2항에 따라 학기 개시일 이전은 등록금 전액, 30일까지는 등록금 6분의 5, 60까지는 3분의 2, 90까지는 2분의 1, 90일 이후는 반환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